여러분의 예상을 어, 넘어서는 아주 깜찍 발랄한 문제였습니다.
청사파 이설빈, 홍사파 유환철. 첫 번째 판.
자, 이제 두 번째 판은 주심 조대현, 부심 박상원, 부심 김원식 심판이 또 예선 세 경기를 진행하겠습니다. 태안군청의 이설빈 선수, 용인시청의, 용인시청의 유환철 선수의 예, 대결입니다. 증평군청의 박현욱 선수가 기권했어요. 그래서 태안군청의 이설빈, 용인시청의 유환철 선수의 대결이 펼쳐지겠습니다. 아, 일하면서 보면서 퀴즈 엄두도 못 내겠어요. 엄두 좀 내보세요. 좀 엄두 내세요. 씨름과 관련된 질문이에요. 뭐 느닷없이 엉뚱한 질문들이 퀴즈 내지 않습니다. 씨름과 관련된. 오케이? 자, 청사빠 이설빈, 홍사빠 유환철. <laughs> 한라급 초도리님, 스포츠투아이 본사. <laughs> 아이, 낼라 그랬는데 한라급 초도리님 때 안 내요.
양 선수 첫 번째 판.
문제 안 내. 오, 아직 시작 소리가 들리질 않았어요. 청사빠 이설빈, 홍사빠 유환철. 시작! 잡채기! 용인시청의 유환철
홍사파 유환철 선수 잡치기전 성공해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.
일 대 영 승리.